이거 돌려서 세미가 이거 걸리는 장소 우리 오늘 갈 거야. 오케이?
세게.
부산 갑니다. 스피드 하고 있어요.
엄마 와서 봐봐.
해볼게요. 자.
세게. 오케이.
안녕하세요, Deborah입니다. 어, 오늘 저희 즉흥여행 떠나기로 저희가 3주 전부터 계획을 했는데 비가 오는 거 현실?
응.
<laughs> 그렇지만 우리는 계획된 대로 가는데 어, 오늘 저희 주제가 우리 꼬맹이 그 조카 하나랑 같이 이제 여행 가는데 이모 삼촌들과 함께 가는 여행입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출발합니다. 우리 귀염둥이 쌤이 만나러 <laughs> 가시죠. 자, 우리 여기 샘이 집 앞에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오늘 즉흥여행 우리가 룰렛 돌리기로 할 건데 지역이 여수, 사천, 부산, 경주, 포항, 남해, 거제, 울산, 영덕, 울진. 야, 이 중에서 어디 걸렸으면 좋겠어요?
가까운데요.
비 안 오는데.
박세미! 아, 세미야! <laughs> 오늘 주인공 박세미가 도착했습니다.
안녕 해야지.
세미 안녕. 이거 돌려서 세미가 이거 걸리는 장소 우리 오늘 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해야지.
부끄러워? 세미야 봐봐. 이거 어떻게 돌리는지 봐봐. 이모 하는 거 보여줄게. 여기를 이거 딱 노란색을 잡고 세게 콕 이렇게 돌리는 거야. 할 수 있겠어? 어, 엄마랑 엄마랑 같이 돌려봐.
엄마랑 같이.
세게.
시작. 세게.
아니 위에 위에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어, 손 손. 우리 원래 친해요. <laughs> 어.
아, 빨간색 좋아한다고?
빨간색 좋아해?
그래, 빨간색 나온다
그럼 세게.
자,
돌려봐.
세게 돌려, 세게.
세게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세게.
세게.
빨간색은 다 뭔데? 시작이다.
오. 오! 뭐야? 이거 부산 아니야?
부사.
부산!
나이스.
예!
이모 삼촌 만져.
엄마 이쪽으로 오세요.
어, 엄마 만져, 엄마 만져.
엄마 이쪽 오세요. 부산 갑니다. 아 진짜 어디서 이런 예쁜 우비를 사서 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쌤이 안 쳐줄게.
맞네, 대학생 있어.
어, 자 우리 이모 삼촌들, 삼촌 이모들. 우리 갑니다. 부산으로 고고고. <laughs> 출발.
오빠 운전 화이팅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저, 이- 저 이모 삼촌들 판 벌리셨네요. 어? 우리 또 이 귀여운 이 세미에게 또 동생이 있잖아요. 에, 감자.
감자?
에이.
엄마 오늘 저는 많은 길에 가?
어, 봐봐. 뾰.
엄마가 오늘 저는 많은 길에 간대요.
네.
엄마가 오늘 저는 많은 길에 갔대.
우리 이모 삼촌들 완전 방청객이네.
엄마 저런 엄청 많다.
맞지?
보라색 보라색 바뀌다.
맞지? 보라색 됐지?
이거요. 하나 이상하게 생겼지. 엄마 나는 맨날 천야만 좋아해.
너 터널에 살래?
완전 터널 라이트시네, 진짜.
세미 왜 터널 좋아해?
왜 좋아?
왜 좋아?
이 어린이집 무동 왜 갖고 왔지?
너 할 말 없으면 딴 얘기 하더라. 항상.
아시는군요.
엄마 이거 템이 쏟아질까봐 갖고 왔어?
어.
컵으로 먹으면 쏟아질까봐?
어.
어, 세미야 일로 와.
이것 봐, 이게 움직인다.
뭐가 움직이는데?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이거, 이것 봐,
가보자. 잠깐만 이거. 역시 애기들은 지나칠 수 없는.
이것 봐.
쌤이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볼까? 천 원짜리 있나? 나 지금 안 가지고 왔다.
여기 이거 있네.
아 해주려고 했는데 안타깝네.
손 다에 있어?
어.
돈 차에 있다고?
어. 나중에 하자, 나중에. 어때?
이거 돈 차에 있어?
어.
왜 놔두고 왔어?
왜 나중에? <laughs>
왜 놔두고 왔어?
미안해.
왜 놔두고 왔어?
몰랐어. 세미가 이거 좋아할 줄 몰랐지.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돈이 없는데 어떻게 빼지?
어. 이거 돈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돈이 없다로 안 나오, 나오는 거?
어. 어, 돈이 없다고 안 되는 거야.
나 이거 밥을 안 먹었나 봐.
밥을 안 먹었어?
이거
세미야.
이거는 이제 우리 부산 가서 뭐 먹을지 선택하는 거야.
이거 빨간색 있다.
어, 어, 이거 빼면 안 돼. 이걸로 이렇게 탁 돌려. 세게. 할 수 있어?
이모들의 점심이 걸렸다.
오케이.
오! 세미야, 이거 보면서. 그렇지. 어디 내릴 거야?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저기 밑에 나왔어.
귀여워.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이모가 해줄까?
아, 이게 뽑힐 때까지
이거 할까? 이거 할래?
어, 좋네.
계속되네.
이거 할래?
어쩐지 너무 비싸더라.
이거 할래?
오! 쌤이 마음에 들어? 이거 뭔지 보여줘, 여기. 나연 이모한테 보여줘.
우와, 이거 진짜 귀여운데?
와, 쌤이가 뽑았어.
뭐가 쌤이야? 너무 예쁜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가자, 이제.
이게 두 번이나 있었어. 어. 이거 뚜껑이.
가자.
아빠,
아니, 삼촌이 차도 하는데 거기로 갈 거야. 귀엽다. 야, 네가 더 귀엽다.
배부다 이모가 엄마는 다 봤는데 거꾸로 했어.
거꾸로 했어?
어.
왜 그러지 Deborah 이모는?
그리고
Deborah 이모 왜 못하지?
세미야.
이렇게 거꾸로 했어.
쌤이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 거꾸로 했어? 아니야, 지금 옳게 한 거잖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쌤이 오늘 우리 바다 보러 가면 수영할까 같이?
처음에 빠져.
쌤이 빠져 이런 거야?
어.
삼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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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에 올라타.
귀여워. 쌤이 빠져요.
삼촌 등에 올라타면 안 빠져.
어, 삼촌이 구해줄 거야, 쌤이야.
수영, 수영 하나 할까?
수영할래?
그럼 빠져.
삼촌이 잡아준대.
아니, 아니야.
싫어?
그럼 빠져.
지금 여러 번 뵀.
쌤이 자는가 보네.
쌤이 대답 안 하네. 잘 자네.
그니까
안 돼.
잠자는 사람은 팔 이렇게 들어주면 들고 있다고 하던데.
이거 손
어, 이렇게 어 그거 어 잠자면 들고 있다고. 어 그렇네 진짜 자네. 손이 안 내려오는가?
어, 진짜 자네.
손이 안 내려오니까 진짜 자는가 보다. 우와.
이제 차 타고 와도 되겠다, 그죠, 삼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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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절대 안 내려오네. 진짜 자는가 보다.
와.
알았어. 아, 안 빠져, 안 빠져.
저 왜?
안 빠져. 이모가 잡고 있으면 돼. 이모가 잡고 있을게. 봐봐. 물 많이 안 오지?
여기 동물집 조금만 있어?
어, 물이 조금만 있지?
발가락이
봐봐. 이모가 잡아줄게. 이모가 잡아줄게. 이거 딱 잡고 있는 거. 신발 벗어볼까? 신발 빠진 거 아니야.
빠졌다.
헤엄치는 거야. 우리 신발 벗어볼까? 벗어볼까? 안 벗을 거야?
이건 답답해?
답답해. 무서워? 파도 소리가 무서워? 아, 파도 소리가 무섭대.
멀리서 보자.
혜미야 우리 두더지 집 지을까?
두더지 찍을까?
두더지 집 지을까?
이거 해볼까?
볼, 볼래?
그러지?
어.
어 두더지 집 지을까? 맞나 이거? 나도 오랜만에 해보네.
근데 아니 그 두꺼비 집 아니에요? 언제 두더지로 바뀌었어?
아, 아, 그, 아, 아.
뭐라 했어?
두더지 집이래. 두꺼비 집 아니고.
쌤이 여기 앉아도 되지?
네, 돼요.
어, 앉아. 앉아.
혜미야 이렇게 두드려, 두드려.
어, 앉아도 돼.
이렇게 두드려. 응, 두드려.
쌤이 여기 손 넣어.
어.
여기 손 넣어.
그래, 이렇게 두드려.
쌤이 여기 손 넣어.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그리고 두들겨. 이걸, 아니, 아니. <laughs> 이걸로 손을 넣어.
혜미야 봐봐.
그렇지, 두들겨.
혜미야 봐봐래.
한 손처럼 두들겨.
혜미야 봐봐래. 여기, 여기 집 생겼다, 여기. 봐봐라. 어, 어, 일로 와서, 일로 와서 봐봐.
우와.
일로 와서 봐봐.
어, 쌤이도 하고 있어요. 해볼게요. 자, 아직, 아직, 아직. 다시 위에 두들겨, 두들겨, 두들겨. 그렇지. 네. 우와, 집 생겼다. 집 생겼다, 여기. 쌤이 집.
진짜 꼈다.
그치?
요리 진짜 꼈어?
여기 쌤이 집인데.
그냥 안 들어가는데.
안 들어가죠? 그러면 쌤이 들어가게 만들어 볼까? 어, 만들어 보래.
어?
이거 무너져?
안 무너지냐고? 이렇게 하면 무너지지.
진짜 까마?
어.
쌤 여기 네 발 넣을 수 있다, 여기. 발 넣어봐봐, 여기.
달러.
여기 발 넣을 수 있다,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서 봐봐.
어, 시원해.
그치.
여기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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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도 마음껏 논다, 마음.
쌤이야, 두들겨. 두들겨. 두들겨.
세미야 일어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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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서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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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발 놓고. 여기 발 넣고. 여기 발 오오오 일어나.
오!
오케이. 가. 타 타.
이거 뭐야, 이거?
똑바로 서.
아, 목이 뱅글.
아 그렇게 있어.
쌤이 갇혔다.
갇혔다.
좋아한다, 쌤이.
세미 발.
쌤이 안녕. 안녕. 쌤이 안녕.
세 탈출. 탈출. 발 빵 해봐.
우산 왜 이렇게 했어?
안녕.
쌤이 나와봐.
우산? 우산 왜 이렇게 했어?
우산 꽂아놨어.
우산 이렇게 해줄까? 자.
아, 완전 귀여워. 어떡해. 귀여워. 박쌤이 신나는데? 이거 즐기는 것 같은데?
뽑아드리겠습니다, 내가.
하나, 둘, 셋. 우와! 다시 올려봐. 하나, 둘, 셋. 으!
저 주머니에 톡 튀어나온 거 귀엽네.
어, 그러니까. 아까, 아까 뽑기 한 거야, 여기다가. 쌤이야, 이거 가방에 넣어줄까, 이모가?
왜?
어?
버릴까봐?
이모 여기 가방에 넣어줄까?
응.
어, 넣어. 쌤이가 넣어. 가방에다 딱 넣어. 그렇지, 그렇지.
샘 첫산이가
아?
무상괴물이 잡아먹는다.
남아다니면 천천히 옷도 있어. 천천히.
천천히 갈까?
천천히 가.
자기 주장이 강한 편.
천천히 가고 싶대. 재밌어?
그게 재밌어. 이모 녹는다, 녹아.
이렇게 발이 묻으면 이렇게 이게 내려가.
아, 내려가. 시계 내려가. 자, 이모 손. 이모 손 잡고 가자. 어?
하우스도 있어?
어? 이모 손 안 잡을 거야?
어.
왜?
쌤이 지금 손이 이것만 더도 더러워.
이모도 그래. 괜찮아. 아니야? 너 잡기 싫으니까는 핑계 댄다.
조심. 그래서 이모가 잡아준다는 거야. 안 잡을 거야, 그래도? 어?
안 가봐.
안 잡아?
그냥 이번이 손 놓고 갈 거야.
주머니에 손 넣고 갈 거야?
어. 바지 내 다 말렸네. 바지 내 다 말렸다.
다 말랐어?
어.
와, 쌤이 좋은 바지 입었네.
세미가 말렸어.
다 말랐어?
어. 세미가 말렸어.
네가 말렸어? 어떻게 말렸어?
세미 천복기 갖고 왔어. 첫봉지. 천복기 갖고 왔어. 하복지. 전복지.
이 똥을 봐라 이거 똥을 봐라.
나연이 이모 봐봐.
어? 누가 됐노 이거?
최고 발가락. 최고 발가락 해봐.
야, let's get it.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다음에 좀
이제 씻자, 이제 씻자. 밥 먹자, 이제. 끌려오는 건가요? 세미야, 너 괜찮은 거야?
어때? 이렇게 이동해주는 서비스. 편해?
대답을 하시오. 편해?
손지는 어딨어?
돈 뛰는데? 지금 돈 뛰는데 다 왔어.
아. 자, 이거는 바지는 걷겠습니다요.
아니야, 여기서 버리면 안 돼. 그럼 사람들이 부끄러워.
그렇지? 어 예쁘다. 어? 여기서 바지 벗으면 뭐라고?
사람이 부끄럽다고.
부끄러워?
저 집에서 버려야 돼.
어,
집.
근데
세미가 부끄러운 거야? 사람들이 부끄러운 거야?
혜미야 일단 벗어봐.
사람, 아니야, 집에서 벗어.
집에서 벗어.
집에 가려면 멀었어. 집에 가려면 엄청 오래 있어야 돼.
쌤 우산으로 가려줄까?
아니면은 일단 안아서 밥집을 밥집을 가자.
아 우산으로 가리면 되겠다.
밥집 가서 갈아입고 언니.
그래, 같이 가면 되지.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어.
그럼 신발 신어.
어, 지금 잠깐 신발 신고 있어. 자. 다 묻었어? 자, 야. 어, 씻어. 뭘 일부러 묻혀 또.
빨리 나온다니.
됐어, 다 씻었어. 가자.
아니, 아직도 모르겠어.
가자. 엄마 간다.
어, 이러면은 세미야 욕 먹어. 물 아깝다고 욕 먹어.
그래 지금 강원도에는 물이 없는데
어, 물이
세미가, 그-
어?
귀하거든.
강원도는 지금
알겠지?
세미가,
얼마나 지금 난리 났는데 쌤이야.
너가 잠글 거야?
어?
어, 알았어.
장차 클 사람이 될 사람인데 지금부터 알아야 돼.
그래, 잠궈. 아니, 잠궈야 돼. 물 아껴 쓰지 않는다고 혼나.
그래.
그렇지. 오케이, 잘해.
잘했네.
하이파이브. <laughs> 가자.
가자.
올라와.
어, 여, 여기로 가면 돼. 여기로 가자.
칼국수 좋으시죠?
아, 네.
좋은 거 확실하죠? <laughs> 아, 이 쪼꼬미들 진짜. 쌤이 세 살이야?
재미는 6개월.
6개월. 아, 자기 간다고? 아이고야.
네, 가요.
우리 이거 칼국수입니다. 샤브샤브 아니고요. <laughs> 칼국수 먹으러 온 겁니다. 동천 칼국수.
칼국수에 살이 추가한 거지 이거는.
그렇지.
저어주세요.
칼국수에 살이 추가한 겁니다.
자, 고기살이 추가하겠습니다.
예, 고기살이 추가하겠습니다. 칼국수에. 세미는 지금 뭐 먹는 거야? 어, 그거 물 아니에요? 물 맛있어요? <laughs>
케미 마저 먹어야 해, 이거는.
어? 뭐라고?
마저 먹어야 된다고.
맛있게 먹어야 된다고? 아, 만두 먹어야 된다고? <laughs> 와!
이거 다시 여기 떨어뜨리면 안 돼.
오!
12월에 결혼한 거 아니야?
왜? 왜 안 어디? 왜 바다가 그냥
네.
박쌤이 오늘 처음 아이스크림
쌤이 처음이래요, 아이스크림.
그러니까 영광이다 쌤이야.
컵에 있는 거. 쌤이 뭐 먹을 거야?
컵, 컵 아이스크림 3개에서 나눠 먹을까요 우리?
아, 여기 있네. 카이마컵. 네, 좋아요.
자 이거 컵 아이스크림 3개 주세요. 삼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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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뭐야?
우와!
삼촌 먼저 줘. 또 나온다. 아니 저기다. 아, 아,
여기, 여기.
삼촌 먹어볼래?
태욱이 삼촌 먼저.
아 스타일 우리 스타일 없네.
아!
아니, 삼삼하게 좋은데, 조금 달달한 거. 샘이 주기 딱 좋다.
맞아.
어, 난 너무 좋아.
첫 아이스크림으로 딱임.
안 달아서.
살 애가. 아 진짜?
이거 봐, 엄청 크다.
먹어라. 너무 안 달아.
우와.
우와!
먹어봐봐.
아이마 빌라이.
엄마 왜안 안 가고 바다에 우장 주고 들어갔어?
아, 너무 좋다, 여기.
애 둘만 간접 체험.
오, 햇빛. 진짜. 자, 아. 흰여울 마을은 무슨. 세미야, 맛있어?
흰여울 마을 아닌 것 같아.
응?
누나 시집 갑시다.
어, 어.
아직 안 늦었습니다. 김종국도 이제 했는데.
김종국 47인가?
어허. 얘 지금 봐봐. 밀었어, 나를.
더워서 그래요. 빨리 가야 돼요, 우리.
더워서? 아, 진짜. 가자, 가자, 가자. 한 입만 더 먹고 가자, 세미야.
여기 여기
아, 여기. 아.
여, 여기.
아, 근데 여기는 진짜 365일 사람 많네, 여기.
아니, 너 바다 가고 싶구나. 어, 여기 너무 좋다.
발사.
그치?
조심해.
으아, 으아, 으아.
여기 굴이래, 굴이래.
오,
어, 여기
무섭다.
Dragon Cave라고 돼 있네. 용굴이래, 용굴. Dragon, dragon 알아? 쌤이 dragon 알아? 응?
여기 물이 들어왔지.
어, 물이 들어왔지.
네?
물이래.
여기 물이 추워서 들어가서?
어?
물이 추워서 들어갔어?
물이 추워서 들어갔어?
물 추워서 들어갔어?
모르겠어. 쌤이 생각에는 물이 추워서 들어간 것 같아? 어, 물이 추워서 들어간 것 같아. 어. 쌤이야, 여기다 이렇게 손 대면 안 돼. 봐봐. 여기 기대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라고 돼 있잖아. 그래서 우리 이렇게 좀 떨어져서 봐야 돼. 알겠지? 저쪽도 가서 볼까? 어, 가자. 우와.
여기 물 대많지?
여기 봐봐. 우와. 기대면 안 돼.
여기 기대지 마세요. 내가
어, 기대지 마세요.
기대지 마세요. 내가 기
어, 기대지 마세요. 저기 있지? 어, 기대면은 여기 떨어질 수 있대. 위험하대. 야, 근데 여기 너무 멋지다. 쌤이야, 여기 너무 멋지지?
아마
어, 봐봐. 파도 치는 거 너무 멋지지 않아?
엄마 저거.
비츠?
어, 안 보여, 안 보여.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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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보여?
보이지? 저 참, 어, 지금 보인다. 지금 보인다. 보이지? 손 흔들잖아, 저기 이모가.
니, 엎드리세요. 자, 엎드려. 어, 엎드려. 니 하고 싶은 대로 해. 안 돼. 안 돼요. 봐봐, 이 귀여운 커플이네요, 오늘. 둘이 닮았어요.
코카인.
삼촌 넘어간다. 삼촌 넘어가.
바다 보여?
어, 오빠 나물 안 많아?
바다 물 많지.
물 많아.
어떻게 해야 돼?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엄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바다 물이 많으면 그냥 보면 되지.
어. 뭐라고?
엄마 키야.
뭐라고?
그냥 봐. 아, 예쁘다 하고 봐.
이거 안 들어가는 물이야?
아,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겠어.
들어갈까?
여기는 안 되겠어.
혜미 들어가 볼래?